세상에 우연이 없다. 한번 맺은 인연을 소중히 하라. 정말 인복이 만복이고 돈은 인복에서 흘러들어온다. 이는 어느 성공한 사람도 마찬가지다. 스티브 잡스 옆에서 천재 위즈니악이 있듯이 그 뒤에는 조력자가, 그것도 강력한 조력자가 있었다. 그러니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히 지내야 한다. 세상일 모른다. 자꾸 막히는 것은 우선 멈춤 신호이다. 멈춘 다음 정비하고 출발하라. 중요하다. 장사하다 망했다. 이건 포기 신호가 아니다. 다시 재정비하고 다시 장사하란 신호다. 포기하면 그때가 끝이다. 돈이 돈을 벌어준다고 한다. 절대 아니다. 예를 들어 잘 모르는 분야에 돈이 많아 크게 사업을 벌리면 크게 망한다. 돈 없이 정말 작게 시작하여 경험을 토대로 실패를 맛보고 개선하여 크게 키우는 것이 성공한 사업가들의 패턴이다. 돈 없다고 돈 적다고 슬퍼 마라. 기도하고 행동하라. 기도와 행동은 앞바퀴와 뒷바퀴이다. 기도하라. 간절히 기도하라. 그리하면 하늘도 탄복할 것이다. 잠재의식 깊숙이 성공을 넣어라. 행동하라. 즉각. 제일 중요하다. 생각만 하고 간절히 기도만 하면 그냥 그게 또 끝이다. 아니, 행동 없는 결과는 없다. 원인이 없이 어찌 결과가 나오랴? 시각화 100년을 해도 안 된다. 즉각 행동해라. 이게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이다. 물론 시각화를 하면 자연스레 행동으로 옮기게 된다. 정말 강조한다. 행동하라. 즉각, 즉시, 바로, 지금, 당장. 남이 잘됨을 축복하라. 그 축복이 메아리처럼 나를 향해 돌아온다. 이건 명확한 진실이다. 음양 오행설에서도 말한다. 복을 주면 복을, 그것도 더 큰 복을 받는다고. 힘들어도 웃어라. 절대자도 웃는 사람을 좋아한다. 내가 지금 노력하는 부분이다. 웃는다. 웃자. 웃어. 마음의 무게를 가볍게 하라. 마음이 무거우면 세상이 무겁다. 조급해하지 말자. 조급하면 신도 우리를 등한시하신다. 차분히 미래를 그리고 지금에 최선을 다하자. 적극적인 언어를 사용하라. 부정적인 언어는 복 나가는 언어이다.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라는 말이다. 긍정적인 말을 해야 사람도 모이고 그게 인복인 것이다. 느낌은 소중히 하라. 느낌은 신의 목소리이다.
직관력 부분 같다. 명상을 하거나 걷거나 샤워를 할 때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느낌이 신의 목소리인 것이다. 실행해보자. 신기하게도 맞다. 오늘은 이병철의 명언을 이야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